어, 이번 시간에는 에, 도덕경 삼십 장에 있었던 내용 중에 제가 이전 시간에 병병치, 병음치라는 말씀을 했어요. 근데 이것은 참 쉽게 또 말씀을 드리기도 그렇게 해서 내가 이제 골격만 말씀드렸는데, 즉 군대로서 세상을 다스리기 위해서 군대로, 군대를 일으키는 사람에게는 하늘에서 무엇으로 다스린다? 병으로 다스린다 했어요. 병으로. 즉 돌림병이라든가 이런 병으로 해서 뭐 흑사병이라든가 뭐 콜레라든가 뭐 이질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에서 그런 그 돌림병으로 다스릴 것이다 라는 말씀을 했고, 그러면 그 병이 세상에 나와서 창궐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 군대 아닌 양민들이, 일반 백성들이 많이 이제 병을 앓아 죽어갈 때는 이걸 어떻게 치료해야 되느냐. 그때는 병음치, 소리로서 병을 다스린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소리를 내가 말할 때는 천지정음이라고 합니다. 즉 하늘 아래에 하늘과 땅에서 가장 올바른 소리, 즉 사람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소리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내가 이제 이것을 좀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사실 이 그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세상에 가장 알리고 싶어 하는 것이 이 바로 천지정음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일 회부터 사백 회까지, 한 삼백오십 회까지는 내가 앞에 강의하기 전에 이제 시작을 했고, 그걸 이제 삼백 한, 한 오십 회 넘어가면서는 내가 이제 강의 끝나고 뒤에 후미에다가 그걸 넣습니다. 아우어이 흠 하는 거 있죠. 예, 그것을 넣습니다. 누구라도 이 소리를 하면 아주 건강을 해지고 또 아픈 사람들도 병자가 나아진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어느 병이냐를 물어볼 필요도 없다. 그냥 불치든 난치든, 예, 상관없이 꾸준히 이 소리를 하면은, 예, 우리 몸에 기혈 운동을 하는 거거든요. 이게. 그럼 기혈 운동이란 말은 우리 몸에 있는 오장육부의 간, 간, 심, 비, 폐, 신장의 장기들이 이 오행에 배속되어 있죠. 근데 간은 뭐예요? 간은 목에 속합니다. 심장은 화에 속합니다. 위장은 토에 속합니다. 폐는 대장에 속합니다. 아니, 참, 금은 폐에 속합니다. <laughs> 예, 그 다음에 수는 신장이죠. 그래서 우리가 따라다니는 장기, 장부가 있죠. 장부. 말하자면 간, 담. 네, 간과 담이 오행이 목에 속하고, 그 다음에 심장과 소장은 화에 속하고, 이거 음양관계입니다. 그 다음에 비위, 비장과 위장은 토에 속하면서 예, 같은 오행이죠. 그 다음에 금은 폐와 대장이 배속되어 있고, 수에는 신장 방광이 배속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천지정음이 어떤 역할을 해서 우리 몸에 그, 그 기혈을 돌리느냐? 오행의 상생의 관계와 상극의 관계로 병을 치료하는 원리입니다. 이것은 아 하게 되면 뭐예요? 아 하면 금, 오행이 금입니다. 금. 우 하게 되면 수에 속합니다. 어 하게 되면 목에 속하는 오행이죠. 이 하면은 화에 속하고, 흠 하면 오행이 토에 속합니다. 그래서 아, 우, 어, 이, 흠 하면은 폐가 금생수의 원칙에 의해서 폐와 신장방광을 두들겨주고, 신장방광은 수생목의 관계로 해서 간을 또 두들겨주고 자극을 준다는 거죠. 그 다음에 아, 우, 어, 그럼 목은 목생화의 원칙에서 또 심장을 피를 돌게 하고, 그 다음에 심장은 위장에 도움을 주죠. 화생토니까. 그렇게 해서 서로 도와주는 오행으로서, 즉 상생하는 기운으로서 아, 우, 어, 이, 흠, 아, 우, 어, 이, 천 해도 상관없습니다. 이것은 하늘의 영역에서 시작하는 거니까. 하늘의 영역에서. 그래서 하늘의 영역은 인간들의 오장육부의 모든 기운들을 어떻게 해요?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 예.
그 다음에 우이아어흠, 우이아어흠, 흠 이렇게 하죠. 이것은 상극의 관계를 말합니다. 그 다음에 아우어이흠 하면은 뭐예요? 서로 이 상생의 관계죠. 그러나 이제 우이아어흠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우는 오행이 수에 속한다 그랬죠. 수. 그러면 수가 극하는 것은 화죠. 그렇게 해서 우, 이 하면서 어떻게 돼요? 물이 화기에 탁 정신 차려 하면서 극한 성분을 딱 들이대는 거죠. 그 다음에 이는 오행의 화인데 화는 또 우, 이 다음에 아죠. 아, 아는 오행이 금이죠. 예. 화가 금을 야, 너 말 잘 들어. 그러면서 쇠인 금에게 자극을 팍 주는 거죠. 그 다음에 금, 아는 어에게 금극목 하는 성질로 금이 나무를 또 탁 치는 거죠. 쳐서 나무를 일깨워 주는 거죠. 그 다음에 어는 목극토의 원리로 인해서 에, 위장이나 비장에 또 자극을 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수, 화, 금, 목, 토가 극성인데 요거 아우, 어, 이, 지 해도 됩니다. 흠 안 해도 됩니다. 아우, 어, 이, 지 해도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아니, 아니, 아우, 어, 참, 아우, 어, 이는 천에 속하고 우이, 아, 어, 흠 할 때 흠을 빼고 우이, 아, 어, 지 해도 되고 우이, 아, 어, 인 해도 됩니다. 왜? 천지인이 하나이기 때문에 흠 대신에 중앙방위에 천지인을 넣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우 하게 되면 어떻게 극성의 성분이 화인 심장, 즉 신장 방광이 심장과 수화상제를 제대로 이루어야 건강하다는 말을 했죠. 내가 여러 번 했습니다. 예. 물과 불이 서로 만나서 서로 아는 척하고 서로 예, 툭툭 쳐주는. 예. 근데 감히 극성끼리 만나면 사람들이 생각할 때, 아이고, 손해보는 게 아니냐? 아닙니다. 세상은 극과 극의 상태에서 끊임없이 발전되어 오고 이어가고 있습니다. 예, 제가 이제 암수육자법을 세상에 만들어서 이 오행을 이 참 육십갑자의 비밀을 풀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죠. 이제 이 오늘은 천지정음을 설명하기 위해서 아우어의 흠은 상생의 관계로 이어가고 우위아어 흠은 극성의 관계로 이어간다. 그것은 신장 방광의 수기가 심장과 소장의 화기에게 극성의 물을 끼얹어주는 거죠. 그러면 화는 그것을 발라서 자신의 기혈을 돌리죠. 기혈을. 그 다음에 화는 이기는 게 뭐예요? 금이죠. 그러니까 또 이 화는 자기가 수에게 받은 것만큼의 어떤 것을 또 금에게 탁 또 자극을 주지 않겠어요? 그럼 금도 아이고 이거 내가 이거 너무 세게 맞으면 내가 녹아버리니까 안 되지 하면서 또 기혈을 돌리면서 자기는 또 누구를 누구를 찾아가요? 자기가 이기는 나무의 성질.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금의 성분은 폐와 대장인데, 음, 금이 이기는다고 하는 오행은 목이죠. 목. 목은 뭐예요? 간이죠. 간. 간한테 딱 또 한번 기운을 또 내려칩니다. 이 소리를 내므로 인해서. 그렇게 하고 이 나무는, 예, 나무인 목은 간, 담은 또 누구를 쳐요? 비장과 위장을 딱 또 한번 때리죠. 그렇게 해서 상생과 상극의 작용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천지정음이라고 내가 말씀을 드리고 뭐 처음 듣는 분들도 있겠습니다만은, 이 천지정음 전에는 천지정음의 소리를 내면이라는 뜻이죠. 천지정음의 소리를 내면 백천흉살 악기가 백천, 뭐 백만이든 천만이든 그 많은 흉살 악기, 즉 모든 병의 인자들을 말하는 병인, 예, 병. 우리 몸에는 수백, 수천, 수만, 수십만의 병균들이 함께 공생하고 있습니다. 그 인자들을 향해서 백천 악기가 딱 아, 우, 어, 이, 흠 하면 어때요? 이 소리를 듣는가 동시에 모든 사악한 기운들이 꼬리를 내리고 딱 잠복, 소멸, 소멸 없어져 버리냐, 잠복. 그냥 꼬리 내리는가 동시에 딱 없어져 버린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백억 귀성길신이 호의부조하여, 아까는 백천의 단, 단계인데 지금은 백억 귀성길신이라 했어요. 백억. 얼마나 많은 이 말하자면 그 호위병사들이, 그 소리를 호위하는 신장들이 뭐 이런 뜻도 되겠죠. 예, 말하자면 이제 우리가 이제 불법을, 이 부처님 소리만 나도 불법을 옹호하는 그 옹호 성중들이 있듯이 요 천지정음 속에도 요 소리만 듣고도 바로 그냥 나와서 그 흉살 악기들을 그냥 바로 그냥 제거해버리고 백억 귀성길신이 호위부조한다 그랬습니다. 호위부조. 그럼 뭐 무슨 말이에요? 호위부조. 즉 모든 병들의 뿌리를 갖다 싹 몰아서 몸 밖으로 빼내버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흉자는 길해지고, 음, 그 다음에 병자는 자전하며, 예, 아픈 사람들은 자전, 스스로 자, 온전전이 아니고 병 나을 전, 예, 병, 병자 속에 병자를 빼고 거기다 온전전자를 넣은 거죠. 그래서 병 나을 전. 병자는 병이 스스로 그냥 누가 얘기 안 해도 이, 이 천지정음만 아우어이 흠 우이야흠 우이야흠 흠 이것을 꾸준히 하면 병이 스스로 도망가 버린다 그랬습니다. 어, 뭐 이렇게 신통한 게 어디 있겠어요? <laughs> 예, 제가 어찌 보면 도는 너무도 쉬운데 너무 쉬워서 사람들이 도를 모른다고 그랬죠. 그 마찬가지로 천지정음도 그냥 하면 됩니다. 하면 되는데 에이, 그걸 뭐 병이 낫겠어요? 이렇게 너무 쉽다 보니까 의심을 해서 안 합니다. 근데 열심히 하신 분들은요, 예, 열심히 하신 분들도 계십니다. 네, 대다수의 많은 사람들, 백, 열에 아홉, 백에 구십 명 정도는 에이, 너무 시, 하죠. 내가 이제 그동안 내가 이 강의에서도 많은 걸 밝혔지만 주위 아까운 사람들이 병으로 인해서 많이 죽는 사람들을 많이 봤어요. 죽기 전에 참, 음, 나보다 나이 많은 사람들이, 아, 형님, 이거 좀 한번, 이거, 아우오유음, 이거 천지정음 해보십시오. 많이 말고 한 작게는 삼 개월에서 육 개월만 가면 스스로 알게 됩니다. 본인이 열심히만 하시면 작게는 삼 개월에서 육 개월간만 하면은 병이 호전되는 것을 본인이 알게 됩니다. 뭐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니 한번 열심히 해보세요.
처음에는 열심히 합니다. 근데 한 며칠 하고 나면 의심이 생기죠. 야, 내가 이거 하면 되겠어? 그러면서 이제 병원으로만 가는 거죠. 병원. 결국에 병원 문을 두드린 사람들은, 예, 나중에는 이제 뭐, 호스피스 병동으로 가서 사람들도 못 만나고, 예, 그러고, 예, 참 세상을 떠난 사람들을 저도 주위에서 많이 봤어요. 너무 아까운 사람도 많아요. 근데 이거 쉬우니까 해보십시오. 아, 내가 뭐 돈을 달래요, 뭐래요. 그냥 이것만 그냥 일 삼고 열심히 하시면 되는데 왜 그거 음, 하루에 음, 한두 시간 정도 시간 내서 그냥 음, 하시면 좋, 본인도 살고 주위 사람들에게도 많은 희망을 줄 텐데. 이건 분명히 불치난치에 상관없이 본인이 목숨이 붙어있는 시간이 아, 내일 모레 꼴까다 꼴까다 하는 사람들은 좀 안 되겠죠. 예, 이것은 최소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는 해야 효과가 나오니까. 예, 뭐 그런 사람이 아닌 바에는 누구나 다 하면 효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 얘기 안 해도 그냥 본인이 알게 돼요. 본인이. 예. 저는 어, 제가 이제 요 천지정음을 만난 것이 우리 이제 사부님 공부할 때에 공부에 좀 도움이 될 것이다 그래가지고 해보라고 그래서 지금까지 물어보지도 않고 합니다. 물어보지도 않고. 이거 왜 해야 됩니까? 물어보지도 않았어요. 사람들은 이유를 달아요. 이유. 이유를 달아. 근데 그 이유가 온당한 이유라면 모르는데 그렇지 않은 이유들은 벌써 그거를 떠났다는 얘기죠. 핑계 대고 또 한 다리 건너 얘기하고 이거 다 그, 그 본 바탕의 자리를 떠났다는 얘기죠. 제가 얼마 전에 황당한 일을 겪었는데 참 저는 담담했습니다만 많은 사람들이 내 얘기를 들으면 많은 사람들이 분개하더라고요. 네. 자기는 나한테 뭘 도움을 주려고 했는데 우리 마누라가 마누라가 아, 그 땅을 팔겠다. 아, 그런 얘기를 했다 그래요. 벌써 한 달이 건너 두 달이 아니에요? 아, 결국에는 제가 네, 참 고맙다 그러고 말았습니다. 뭐 다퉈서 뭐 하겠어요. 세상엔요 다 신이에요. 사람이. 사람이 신이라니까요. 신.
신을 다른 데서 찾지 마세요. 나와 너의 관계는 원만히 풀어나갈 수 있을 거예요. 왜? 나와 너의 관계에서 그동안에 살아왔던 어떤 서로의 행태들을 서로 보듬을 때가 있을 것이고, 때로는 또, 응? 또 돌아서서 있을 수도 있을 것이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해, 나와 너의 관계는 이제 도모, 도모할 수가 있죠. 근데 나와 너를 따라서 너의 관계, 삼 인칭의 관계로 넘어가면 그때부터 복잡해집니다. 네. 하지 않아야 될 말도 나오고, 아니, 갖가지 일들이 나오죠. 그러니까 나와 너 사이에 맺었던, 내가 너 도움 줄게, 그래 고맙다 이랬는데, 야 아니야 우리 마누라가 그거 안 된대 이러고 나오면 그, 그, 끝나는 거죠. 어찌 보면 많은 재물을 가지고도 쓰지 못하고, 또 항상 자기가 하는 게 아니고, 야, 응? 이거 뭐, 응? 우리, 응? 집사람이 이러래, 응? 우리 아들이 이러래, 아, 이러고 다니면 되겠어요? 자기 물건이면 자기가 똑바로 쓰면 되는 거죠. 누가 뭐라고 한다고 해서 흔들리고, 누가 뭐라고 그런다고 해서 구경꾼이 되고, 누가 뭐라고 그런다고 해서 도망가고. 세상에는요, 진리란 너무 쉬운 게 진리예요. 진리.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아, 그 스님 그거 아오이음 그거 천지정음 하면은 그, 응? 과학적으로 뭐 증명된 겁니까? 이렇게 물어보는데 사람이 있어요? 앞으로 과학적으로 연구하는 단계가 오겠죠. 네. 과학적으로. 왜? 모든 과학은 실증적 철학의 발전에 의해서 생겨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철학적 관점에서 오행의 관계에서 설명하는 이것도 언젠가는 과학적 실증으로 증명학으로 증명할 거 아니에요? 마음법이 공하다라고 부처님 말씀이 요즘에 그 뭐, 뭐예요? 그 양, 양자 철학인가 뭐 그걸로 뭐 증명되잖아요. 어? 순간 착시 운동에서 에너지 이동 이런 거. 이런 것들이 물질이 공한 상태라는 것을 증명하는 거 아니에요? 사람들은 너무나 과학이 발달된 세상에서 갑작스럽게 발달된 요 백여 년, 한 백오십 년 그러니까 엄청난 발전을 이룬 거 아니에요? 그런데요, 이거 도의 원리, 철학적 원리를 풀려면 멀었습니다. 요즘에 에이아이가 많이, 에이아이라는 게 이제 사람이 이제 두뇌로서 인식작용을 하는 어떤 과학적 증명을 하기 위해서 에이아이 그 산업이 그 과학이 발달하는데, 에이아이가 아무리 발달해도 이 도를 증명해낼 수는 없습니다. 이것은 옛 어른들이 병은 병으로 다스리고 또 병은 소리로서 다스린다고 하는 대전제하에서 어른들이 말씀하신 것이고, 또 그것은 천지정음이 그 병을 구하는 소리다. 예, 그 병을 구하는 소리다. 꼭 돌림병이나 뭐 콜레라나 이질이나 뭐 장티푸스나 뭐 흑사병이나 이런 것들뿐만이 아니라 지금 현대 과학에서 풀지 못하는 병들도 많잖아요. 네, 누구나 좋습니다. 내 말 믿고 아오의 흠, 우야흠, 우야흠, 흠 꾸준히 해보세요. 네. 그러면 작게는 삼 개월에서 육 개월만 가면 본인이 병이 호전되어 있고 병이 도망간 것을 알게 됩니다. 저도 세상은 의심 속에서 모든 공부가 시작이 되죠. 아니, 물질이 색이라고 표현을 하고 정신을 공이라고 한다면 어떻게 물질과 정신이 같다고 하느냐라는 것에 제가 의심을 품었다 그랬잖아요. 그 의심 그거 하나 붙잡고 내가 저는 이 나이가 되도록 그래도 저는 이제 공부를 마칠 수가 있었어요. 예. 근데 공부를 못 마치신 분들도 많을 거 아니에요? 안타까운 일이죠. 예. 색이 공이고 공이 색이라는 그 말 한마디에 열일곱 살 때 딱 머릿속에 들어왔는데 그 책으로 나만 배웠나? 수십만, 수백만 명이 그 책을 읽었을 텐데 왜 나만 그걸 기억하는가 몰라. 다 묘한 일이죠. 자, 제가. 아, 그래가지고 출가하게 된 동기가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예, 누구나 다 똑같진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신입니다. 왜 신도 파란 신이 있을 것이고 빨간 신이 있을 것이고 또 황토색도 있을 것이고 검은 신도 있을 것이고 하얀 신도 있을 것이고 신 자체 자체를 생각을 색깔로 비유한다면 그 오방색의 다섯 가지 색만 되겠어요? 수십 개, 수백 개의 색깔을 조화를 만들어낼 수 있으니 사람들이 얼마나 다사다난한 행위와 다사다난한 생각들을 하느냐 이런 얘기예요. 그것들이 부딪히고 도와주고 부딪히고 깨지고 하면서 세상의 변화를 일으켜 나가는 거 아니에요?
세상은 결코 단조롭지가 않습니다. 왜? 내 생각이 너의 생각과 다르고 너의 생각은 또 다른 너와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세상은 단조롭지가 않죠. 사람들의 교육은 십 세 미만에 다 끝납니다. 십 세 이상이 되면은 초등학교 졸업해서 열한두 살 정도 되면요, 그때부터는 실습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실습. 교육이 안 되는 겁니다. 실습. 그래도 열여덟 살까지, 중학교, 고등학교까지는 예, 그래도 이제 교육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어른들에게 다스림을 받으면 교육이 됩니다. <laughs> 아이, 근데 요즘 애들이요, 아주 영악스럽잖아요. 컴퓨터, 인터넷이 발달한 세상에 살면서 많은 사람들이 참 접할 수 없는 어느 분야든지 다 접해가면서 공부할 수 있는데, 그것은 보편적 생각들의 이야기들이 인터넷에 떠 있는 것이고, 깊이 있는 얘기들은 하지도 않고 인터넷이나 컴퓨터 부분에 나올 수도 없습니다. 개략적인 것, 아, 보편 타당성에 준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들여다보고 왔다 갔다 하고 음, 글을 쓰고 있지만, 정말로 어느 분야에 빡센 거, 아주 그냥 놀라운 거 안 씁니다. 특히 도에 관한 거, 이거 아유, 이거 어렵습니다. 실상 알고 나면 아무것도 아닌데 정말 어렵습니다. <laughs> 오늘은 병병치, 병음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병은 즉 군대를 일으켜 장병으로 인해서 세상을 다스리고자 하는 자는 병으로서 망한다. 그러면 그 돌림병이 일어난 것은 무엇으로 치료하느냐? 소리로서 치료한다. 그럼 그 소리는 무엇이냐? 천지정음이다. 그것은 천지인 삼재가 하나인 소리이며 우리 몸의 오장육부의 기혈을, 기혈에 자극을 주고 혈을 돌려서 사악한 기운을 몸 밖으로 빼내는 그런 일을 한다. 그래서 어느 병에 상관없이, 불치난치에 상관없이 많은 사람들을 치유할 수가 있다. 네, 내가 이제 이 말씀을 몇 번 했는데 앞으로도 몇 번 더 하겠죠. 예.
누구라도 열심히 하시면 불치 난치에 상관없이 정말 병이 잠복 소멸합니다. 잠복 꼬리 내려서 소멸 없어진다는 얘기죠. <clears throat> 오늘은 시간상 여기서 마치고 또 다음 강의 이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우어이 흠 우이야 어 흠 우이야 어 흠 흠.